자, 그럼 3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사전 접수를 받고 있고요. 제작진과 충분히 논의한 사항을 바탕으로 최고의 전문가께서 분석해 주신 내용을 오늘 생방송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자, 그럼 상담 학생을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학생은 엔지니어를 희망하는 고2 학생입니다. 내신은 평균 2.6등급, 모의고사는 평균 3.3등급이고요. 학생의 키워드는 자기주도학습, 물리동아리, 전자공학입니다. 희망대학은 동국대 전자전기공학부 두드림 전형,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전자공학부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자세한 상담을 위해 전화 연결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엔지니어를 희망하는 고2 학생입니다.
예, 아나운서 희망이 아니라 <laughs> 엔지니어네요.
목소리가 상당히 좋은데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우리 학생 중간고사는 언제부터 보나요?
네, 다음 주 수요일부터 시작해요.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준비는 잘하고 있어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잘 보길 바랍니다. 오늘 상담은 오종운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오종운 선생님, 상담에 앞서서 우리 학생의 간단한 특징과 오늘 핵심 포인트 짚어주시죠.
예. 예, 학생은 이제 현재 이제 2학년 1학기까지 성적이죠.
네.
이제 중상위권 정도의 내신 등급에 이제 수능 모의 성적보다 조금 못하지만 뭐 3등급 초중반대, 초반대 나온 학생이고요. 희망하는 대학이 보통 서울 및 수도권 지역 중위권 대학 정도를 희망하는 상태에서 과연 이제 수시에서 어느 전형을 넣었을 때 가장 합격 가능성이 높을지, 또 정시에는 어느 정도 대학이 또 지원 가능할지에 대해서 아마 가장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이번에는 오종운 선생님이 평가해 주신 우리 학생의 수시와 정시 경쟁력 살펴볼까요? 우리 학생의 수시 경쟁력은 60, 정시 경쟁력은 40으로 평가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 학생에게 수시의 경쟁력을 좀 더 높게 평가해 주셨는데요. 뭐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일단 수능보다는 이제 교과 성적이 좀 더 낮게 나오고 있고요.
예.
네.
두 번째로는 이제 교과 성적이 중상위권이고 또 보통 세부 특기사항이라고 쓰여있는 그 내용들이 좀 더 우수한 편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비교과 활동이죠. 창의적 체험활동, 자율봉사활동은 약간 뭐 평이한 편입니다. 보통 학생 종합전형을 쓰려면 좀 더 우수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쪽을 봤을 때는 그래도 수시가 좀 더 나았다고 볼 수가 있었고요. 다만 이제 정시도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었던 것은 보통 이제 교과 성적이 우수하면은 수능 성적이 아주 떨어져 갖고 거의 수시에 올인하다시피 하는 경우 학생들이 있는데, 학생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수능 모의 성적이 약간 떨어진 정도니까 앞으로 또 수능 모의 성적을 좀 더 올리게 되면 정시에서도 또 합격 가능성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6대4 정도로 수시 경쟁력이 높은 쪽으로 봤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수시 경쟁력을 좀 더 높게 봐주셨는데 그럼 우리 학생에게 유리한 전형은 어떤 전형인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까요?
예, 일단 1순위로는 이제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을 들 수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중상위권 학생들 가운데 교과 성적하고 비교과 성적이 아주 우월한 학생도 있겠지만 보통은 또 그저 또 평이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는 현재 학생들이 목표라는 서울 지역 중위권 대학 이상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을 많이 실시하는 만큼 뭐 비교과가 완전히 월등하다고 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고 또 그렇지 않으면 교과전형 지원하고 이럴 필요는 없는 경우죠. 그래서 일단 학생과 같이 교과 성적이 중상위권이고 비교과 성적이 평이한 정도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해 볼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한번 첫 번째 뽑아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비교과 활동 사항들 가운데서도 교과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 대체로 잘 또 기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자율활동, 봉사활동만 다 뛰어나야 또 비교과 활동이 좋다고 볼 수도 있지만 비교활동 가운데 또 다른 교과학습 사항이 또 세부 특기사항에 놓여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우수한 점이 학생한테는 특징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2순위는 학생부 교과 전형도 뽑아봤는데요. 학생부 교과 성적이 2등급 중반, 중상위권 정도 되죠. 또 수능 모의 성적도 3등급 중반대, 아주 우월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능 최저 기준이 약한 정도로 걸쳐있는 대학의 교과 전형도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3순위는 정시전형을 그대로 뽑았는데요. 수능 모의 성적 현재 3등급 중반대이지만 앞으로 1년 거의 반 남았죠. 1년 이상을 남은 기간 동안에 수능 성적을 향상시킨다고 하면 정시 도전도 가능한 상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이번에는 서상원 선생님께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생이 이제 치른 입시가 2018년도 입시인데요. 많이 알려지긴 했지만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좀 다시 한번 안내해 주시죠.
예. 예, 내년도 입시도 뭐 올해와 크게 변화는 없고 기본 틀은 그대로 유지하고 대학별로 이제 부분적으로 조금 이제 변화가 있는 거는 맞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우선 수시 규모가 굉장히 늘어나고 정시가 그만큼 축소됐다는 얘기죠. 수시에서도 이제 학생부 중심 전형이 좀 많이 늘어나는 편이고요. 근데 학생부 중심 전형에서 교과 전형이 전체적으로 높긴 하지만 우리 이제 우리 학생들이 많이 가고자 하는 서울 시내 이제 주요 대학에 있어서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 월등히 많다는 점 꼭 좀 참고로 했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이제 수시 모집 중에서 논술이나 특기 전형이 조금 축소되고 있어요.
예.
하지만 우리 이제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논술이 폐지됐지만 그 밖의 대학들은 축소됐다는 게 이제 소폭이고 실질적으로 보면 인원을 보면 아직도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학생들이 지금 2학년 학생이 굉장히 좀 준비해야 될 부분이 수시나 정시 모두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내신 기본으로 가져가야죠. 수능 열심히 해야죠. 그건 결국은 학교 생활 충실히 하면서 공부 열심히 하는 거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선생님들은 늘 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
<laughs>
예.
같아요.
예, 맞습니다.
학교 생활 충실히 해라.
<laughs> 예.
예.
<laughs> 자, 변화하는 부분 잘 체크하셔서 준비하길 바라고요. 지금부터는 성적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모의고사 성적부터 살펴볼까요?
예, 학생의 모의고사 성적 화면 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9월 모의고사 성적입니다. 고2 때 본 시험인데요. 국어 영역 100분의 71.81에 4등급 나고요. 수학 가형 3등급, 영어는 이제 절대평가 시행되죠. 그래서 원점수 86점 나와서 절대평가 2등급 받았습니다. 한국사도 역시 절대평가로 받아서 2등급 받았고요. 탐구 영역 물리 1, 3등급 받았고요. 지구과학 1, 3등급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2 학생들부터는 이제 보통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제 국수영탐이라고 해서 이제 4개 영역 기준으로 설명해 드렸는데, 영어가 절대평가 빠지다 보니까 통상 표준점수 합을 계산하거나 등급 계산할 때는 영어가 일단 제외된 상태에서 국수과로 평가를 보통 하는 편이어서 그런 기준에서 말씀드립니다. 국수과 기준에서 평균 3.3등급 나왔습니다. 지난해 3월과 비교해 봤을 때는요, 국어는 2등급에서 4등급으로 좀 하락했고요. 수학은 계속 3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어는 1에서 2등급으로 하락했습니다. 9월 모의평가를 이제 국수과 세계 영역 기준에서 100분의 평균 100점 만점으로 계산해 보니까 79.1점 나왔고요. 이게 자연계 상위 누적으로 보면 약 16% 정도 해당됩니다. 2016학년도 동국대 전자전기공학부 학생 1지망으로 희망했던 대학인데, 이때 정시 가군의 합격자 100분의 평균이 국수가 100점 만점에 85점 나와서 이 85점과 학생 79점과 비교하니까 약 6점 차이가 나와서 아직은 이제 그 정시로 지원했을 때 6점 정도 부족한 상황으로 아마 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 우리 학생이 약간 박스, 그러니까 3등급이라고 하는 그 박스권에 좀 갇혀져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요. 앞으로 모의고사 좀 발전해야 되는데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보통 자연계 학생들은 1차적으로 영어가 절대평가로 빠져나오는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영어를 이제 절대평가 80점 이상이죠. 2등급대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한다면 절대적으로 수학하고 과탐의 비중을 둬서 준비를 해둬야 됩니다.
예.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이제 자연계열이니만큼 워낙 수학 과탐의 비중이 크고요. 그리고 큰 만큼 또 수학, 과학을 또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수학은 워낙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응시를 하기 때문에 성적 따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찌감치 지금까지 아마 고2 경우면 수의 미적분 1까지 해서 기본적인 과목을 마쳤을 텐데 앞으로 배울 과목이 있습니다.
네.
미적분 2라든지 기하 벡터, 확률과 통계 등이 있는데 이거 실제 시험에 수능에도 나오고 또 내신도 반영되다 보니까 이 부분을 가장 적극적으로 많이 풀어보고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예.
과탐도 저희가 강조해드렸지만 과탐이 거의 국어 한 과목 정도의 과탐이 한 과목 가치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학생이 응시하고자 하는 과목에 대해서 철저하게 고2 때부터 준비해 나가는 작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자, 지금부터는 학생부에 대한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학생의 교과 성적부터 살펴볼까요?
예, 학생의 내신 성적 1학년에서 2학년 3개 학기 성적이죠. 보겠습니다. 영어 성적이 가장 좋아서 2.3등급 나왔고요. 과학이 2.6등급, 국어 2.7등급, 수학 2.8등급에서 4개 교과 평균 등급은 2.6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전교과 성적도 저희가 알아보니까 약 2.8등급 정도 되어서 전체적으로 내신 성적은 중상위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내신 성적 학기별 추이 살펴볼까요?
예, 내신 성적 추이를 보면요. 국어 과목이죠. 4등급, 2등급, 2등급에서 일단 오르는 상황으로 볼 수 있고요. 수학은 2, 2, 4에서 약간 떨어지고 있습니다. 영어는 2, 3, 2에서 평균적으로 2등급대를 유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비교과 활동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오종운 선생님께서 평가해 주신 우리 학생의 비교과 입시 기상대 화면 보시죠. 우리 학생의 비교과 입시 기상대 살펴보겠습니다. 맑음은 수상경력 동아리 활동이고요. 구름은 자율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독서활동입니다.
예, 수상과 동아리는 이제 맑음인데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보통 평이하게 측정해 주셔서 아직까지 2학년인 상태에서 본다면 아직까지 뭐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항목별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예, 학생이 이제 비교과 활동을 제가 평가하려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보통 이제 목표 대학이 이제 상위권 대학이라고 했을 때는 현재 학생이 가지고 있는 비교과 활동 항목은 상대적으로 좀 평가가 좀 낮게 나올 수 있었고요.
아, 예.
중위권 대학으로 평가했을 때 약간 그보다 좀 상대적으로 조금 위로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었는데 전체적으로는 비교과 항목이 그게 우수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
그래도 그쪽에서도 좀 나은 쪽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수상 실적에서 학생이 진보상, 우등상, 봉사상 등 받았는데 좀 질적으로 우수한 상을 저는 받았다고 볼 수 있었고요.
예. 네.
수상 실적 개수는 적었으나 약간은 그 질적 상을 많이 받아서 좀 우수한 편으로 저는 평가를 했습니다. 동아리 활동에서는요, 동아리 발표대 수상도 있었고요. 보조국이란 이제 경찰 동아리 활동도 했었고, 물리 동아리 활동도 해서 일단 동아리 활동, 비교육 활동의 주요한 창의적 체험 활동을 보면 적극적인 참여라든지 그 속에서 전공적합성 관련한 활동, 관련한 연관된 활동도 많이 해서 도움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자율활동, 봉사, 진로, 독서활동을 제가 구름에 평가했는데요. 자율활동은 학교 내 기본 프로그램에 참여한 정도에 그쳤고, 봉사활동도 기본적인 수준의 학교 봉사활동 정도 참여했고, 진로도 그 정도 수준에서 참여한 정도, 독서활동도 학과 관련한 독서가 좀 부족한 상태가 되어서 좀 보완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학생 입장에서는 이제 비교과 활동에 대한 보완도 필요하고 교과 활동도에 대한 보완도 필요할 텐데, 저는 항상 이 비교과 활동을 평가할 때마다도 일단 가장 우선순위는 교과에 대한 준비, 아마 다음 주 중간고사 보니까 그에 대한 준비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중간고사 끝나갔을 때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그때 비교과 활동을 적절하게 참가해서 기록도 남기고 자기 경험 많이 쌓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서상원 선생님께서도 우리 학생의 비교과 활동을 보셨는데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고3이 되기 전에 어떤 활동들을 좀 보완하면 좋을까요?
예, 우리 학생에게 아이들에게 그냥 무조건 열심히 참여하라 이런 거보다는요, 제가 거꾸로 좀 한번 접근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학생이 공학도를 꿈꾸고 있기 때문에 공학도로서의 그 자질은 무엇이며 그러한 자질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그러면 공학도가 되기 위한 그 꿈을 구체화시키기 위한 그 노력 측면에서 봉사활동이나 그러한 측면에서 뭐 예를 들어 독서활동이나 이런 걸 접근하면 훨씬 수월하게 그 안정적으로 정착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뭐 목표를 따라서 가는 비교과를 좀 해봐라 이런 말씀이셨는데요.
예.
예, 이번에는 이제 우리 학생의 희망대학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종운 선생님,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대학 중 어떤 대학을 주목해야 할까요?
예, 학생이 가장 1지망으로는 동국대 전자전기공학부를 원했고요. 2지망으로는 한양대 에리카 전자공학부를 원했는데 학생 합격 가능성이라든지 앞으로 취업 진로 등을 종합했을 때 한양대 에리카 전자공학부를 주목할 만한 대학으로 뽑아봤습니다.
예.
네. 이지망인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를 가장 주목할 대학으로 진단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저희가 학생의 합격 가능성도 살펴봤고요.
네.
대학의 진로죠. 학생의 졸업 후 진로 상황도 보았을 때 한양대 에리카가 상당히 학교 차원에서 활발한 활동도 많이 하고 있는 편이고 또 졸업한 학생들의 취업한 상황을 보면 상대적으로 본인이 들어갔을 때 상황보다도 좀 좋은 상태의 직업을 많이 선택하는 걸 많이 봤습니다.
네.
그렇게 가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죠. 일단 뭐 합격 가능성이 좀 더 높은 쪽도 우선할 수 있고 또 취업에 대한 전망도 상당히 더 높은 편이고 이런 쪽을 뽑아서 한번 제가 추천해 봤습니다.
예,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주요 언론에서도 그 대학 평가에서 아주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대학인데요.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의 특징과 도전 가능성도 말씀해 주시죠.
예, 자세한 사항은 화면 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18학년도 기준의 자료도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일단 수시 모집 요강, 2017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 기준으로 해서 전형 내용을 설명해 드리고 실제 2018학년도 계획도 나와 있다는 것도 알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2017 수시 모집 요강 기준으로 보면요. 모집은 35명이었고요. 2년간 경쟁률이 올해는 16.14대 1, 작년도에는 11.37대 1 나왔습니다. 학생부 종합평가 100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가 방법은요. 학업 성취도와 적성 인성을 평가하는데요. 이게 한양대 본 캠퍼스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한양대 서울 캠퍼스 경우는 학업 성취도 항목이 아예 배제되어 있는데 에리카 캠퍼스는 학업 성취도 항목이 정성평가가 들어가 있다는 측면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업 역량, 학습 태도에 대한 종합적 정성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적성에서는 고교 동아리 활동, 진로 활동 등 다양한 활동에 대한 정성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인성도 역시 고교생의 정실성, 공동체 의식, 협력을 통한 종합적 정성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수능 취저는 당연히 없고요. 2016년 작년도죠. 작년도 입시 결과를 보게 되면 상위 30%는 2.15등급, 내신 등급입니다. 그리고 하위 30%는 3.83등급이니까 학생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도전 가능할 수 있는 성적이죠. 충원율은 87% 나왔습니다. 도전 가능성을 살펴보면 학생부 교과 성적이 현재 2등급 중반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원 가능하고 가능성이 있고요. 또 교과 세부 능력비 특기사항도 학생부를 좀 평가할 때 상당히 중요한 항목으로 들어가는데 이 측면도 양호한 편이어서 소신 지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우리 학생이 동국대도 희망하고 있는데요. 이 동국대의 특징과 도전 가능성은 어떤가요?
예, 동국대 전자전기공학부 두드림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시 모집 요강 기준으로 살펴보면 모집 인원 25명이고요. 올해 경쟁률 11.16대 1이고 작년도는 8.53대 1이었습니다. 1단계 서류를 통해서 3배 선발한 다음에 2단계에서는 면접을 같이 합산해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 작년도에 이제 입시 결과를 보게 되면요. 합격자 교과 평균 등급이 2.6등급이었고 최저가 5.24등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5.24까지 나왔다는 것은 이 학과가 너무 들어가기 쉬운 대학이라고 하는 측면은 아니고요. 다른 측면이 상당히 우월하니까 또 특히 동국대 경우는 두드림 전형이 흔히 입학사정관 전형의 성격이 가장 강한 전형의 성격입니다. 그래서 어느 대학보다도 내신의 영향력이 조금 더 떨어지고 오히려 비교과의 활동 항목이 가장 크게 드러나는 대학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최저가 5.24도 합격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충원율은 100% 나왔습니다. 현재 학생의 도전 가능성 살펴보면요. 학생 교과 성적은 상대적으로 우월한 편이고요. 교과 세부 특기사항도 양호한 편이어서 역시 소신 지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우리 학생을 위한 추천 전형에 대해서도 조언해 주실까요?
예, 추천 전형으로 저희 화면 통해서 숭실대 전자공학 전공을 추천해 보고자 합니다.
네.
숭실대 전자공학과 학생 우수자 전형입니다. 모집 인원 올해 기준에 19명이었고요. 경쟁률은 올해는 5.63대 1, 작년도에는 20.76대 1로 상당히 높았었습니다. 1단계는 5배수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5배수를 뽑죠. 그러니까 교과 성적을 5배수 뽑으니까 학생이 현재 지원하는 단계에서는 1단계 통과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평가 방법은 교과 성적에서는 국어가 15, 수학이 높게 반영합니다. 35, 영어 25, 과학 25 반영하고요. 학생부 우수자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의 성격을 갖고 있는 학생부 종합평가라는 부분이 30% 들어가는데 이 부분이 전공적합성, 인성, 잠재력 등을 학생부 기록을 통해서 또 선발하고 있습니다. 작년도 합격자들 결과를 보면요. 교과 평균 등급은 2등급대였고 충원율은 147%였습니다. 보통 서울 지역 중위권 대학들의 학생부 교과나 교과 중심 전형을, 학생부 중심 전형을 보면 충원율이 꽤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학생들이 그쪽 대학을 지원하다 보면 또 그보다 약간 윗대학을 같이 합격을 해서 빠진 경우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교과 전형은 상대적으로 충원율도 높게 나온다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예.
네.
추천 사유로는 학생부 교과 성적 역시 2등급 중반대, 교과 세부 특기사항 좋았고 그래서 역시 소신 또는 적정 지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 다른 학교도 좀 간단하게 추천해 주실까요?
예. 또 다른 대학 단국대 전자전기공학부 DKU 미래인재전형 추천해드리는데요. 서류 100% 전형하고요. 그러니까 다른 자기소개서 필요 없습니다. 학생부 내고 자기소개서만 추가로 내면 면접이 없이 전형된 성격입니다. 그러니까 단국대 학생부 종합전형 특성은 면접이 없다는 것이 특성입니다. 자기소개서 내는데 면접이 없다는 특성이고요. 작년도 입시 결과를 보면 2.93등급 평균 등급 나왔으니까 학생으로 보면 적정에 가까운 소신 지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뭐 관건은 결국 이제 2학년 2학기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제 우리 학생이 이제 2학년 2학기 학생부 관리를 위한 그 학생부 로드맵 한번 좀 세워주시죠.
예, 학생부 로드맵이 이제 학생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할 텐데요. 이제 중간고사 남았다고 했을 때 저는 사실 3학년 2학기 때까지는 거의 어떤 의미에서는 내신이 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
중간기말 볼 때 가장 거기에 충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자기소개서는 중간중간 필요한 사항들을 체크해서 적어놓는 것이고, 실제 3학년 1학기까지의 모든 결과를 다 보고 나서 어느 대학 어느 과에 지원할지가 가장 합격 가능성이 높을지를 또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또 학생은 또 1년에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학생이 가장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길은 다음 주에 보시는 중간고사에 가장 충실히 하는 거.
네.
예.
그리고 중간고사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내신 대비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 시간 시간 남을 때 비교과 활동을 열심히 하는 거.
예.
그런 참여도 하고 수상까지 하면 더 좋은 것이죠. 이런 식으로 대비를 한다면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현재 목표하는 대학으로 보면 2등급 대 이내를 갖게 되면 충분히 합격 가능성이 꽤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로드맵으로 비교과도 설명해 드리면요. 비교과도 수상실적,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쭉쭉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 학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 것이죠. 참여하게 되면 그런 사항들이 기록이 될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대회가 열리면 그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수상까지 받으면 좋고요.
네.
그리고 자율활동이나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해서 그런 기록도 남고 거기에 또 많은 경험을 쌓고 또 사실은 이게 저희가 이제 의무적으로 또 어떤 의미에서는 입시라는 측면에서 비교과 활동을 또 설명하고 교과 활동을 설명하지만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 학업에 충실하고 비교과 활동을 충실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어요. 학생 생활에서. 그것이 또 자기의 진로하고 연관성을 크게 갖는다고 하면 더더욱 큰 의미가 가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좀 더 본질적인 의미에서 어떤 활동을 열심히 했을 때 이 길이 자기 합격 가능성 높이고 또 잘하는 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우리 학생 잘 듣고 있죠?
네.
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제가 항상 공부를 할 때 같은 시간을 공부하더라도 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네. 네.
공부하는 시간에 비해 조금 덜 효율적이라고 해야 될까 좀 그랬던 부분이 있어서.
네. 이
이제
예.
질문은 정제원 선생님께서 <laughs> 한번 들어볼
예.
뭐, 예, 효율적 학습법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마 본인이 노력한 것에 비해서 성적이 안 나오고 있는 것에 좀 이렇게 약간 속상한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 내신 성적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이제 출제를 하시겠다고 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수업을 통해서 계속해서 강조하신 부분들이 있고요. 또 이제 자연계 학생들의 또 특징이 뭐냐면 자신의 논리가 굉장히 명확해서 남의 글을 읽을 때 자꾸 자신의 논리를 거기다 갖다 대요.
네.
그러면서 너무 깊이 생각해가지고 문제를 틀리는 이런 오류를 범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볼 땐 학생의 노력을 좀 충분히 하고 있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효율적, 비효율적을 따지기 전에 문제풀이에서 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고요. 또 지금 2학년이기 때문에 또 수학하고 과학 공부를 할 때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너무 빨리 많은 양을 할 필요 없습니다. 좀 천천히 가더라도 개념 공부 좀 충분히 해놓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학생 오늘 상담 받았는데 어땠어요?
네, 많이 도움된 것 같았어요. 정보도 많이 얻고.
네.
네.
다행이네요. 자신이 가고자 하는 학과도 미리 정하고 또 목표가 분명한 학생이니까 오늘 상담을 바탕으로 내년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메일로도 보내드리니까 참고해 주세요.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상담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고등학교 2학년 자연계열 학생들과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자신이 가고자 하는 학과가 분명한 학생들이었는데요. 오늘 상담을 바탕으로 자신의 강점은 키우고 부족한 점은 보완하는 2학년 2학기를 보내길 바랍니다.
예, 어제 경남을 잠깐 제가 갔다 왔었는데요. <laughs> 예, 그쪽에 오늘도 피해가 많고 참 근데 학생들에게도 피해가 참 많은데요.
네.
예, 경남 지역 학생들 정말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 소중한 상담 함께해 주신 서상원 선생님, 오종운 선생님 고맙습니다. 내일은 한국외대 일본언어문화학부를 희망하는 고2 학생과 한양대 생명공학과를 희망하는 고2 학생과의 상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